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그 도서관에 갔는데요. 그 부동산 관련 책 신책을 5권이나 빌려왔습니다. 근데 여태까지 부동산에 관련된 책을 본 중에 최고로 유익한 책인 것 같습니다. 직장인 부동산 투자, 오늘부터 1일. 평범한 직장인 7인은 어떻게 수십, 수백억 부자가 되었나. 7인 7색 투자법. 요 7명의 그 주식으로 치면 슈퍼개미 분들 7분이 모여가지고 이 부동산 직장 다니면서 부동산 투자를 해서 어떻게 돈을 많이 벌었나, 이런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는 다 읽지 못했는데 출퇴근하면서 처음 이제 읽기 시작했는데요. 유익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를 뽑아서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 내용을 읽다가 보니까 좋은 자리에 아파트를 만약에 분양을 받아서 당첨이 됐잖아요. 그러면 또 1가구 2주택 갈아타기 샀다 팔았다 막 이렇게 해놓은 것보다 좋은 입지에 좋은 아파트를 샀으면 어느 정도 오르는데 시간이 걸리는구나. 그러니까 그 좋은 아파트를 샀으면은 꾸준히 오래 들고 가야지 그 시세 차익을 끝까지 누릴 수 있겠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 이게 지금 이분이 60대 은퇴 가장인데요. 분당에 20억 원에 육박하는 대형 아파트에 살고 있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현재 20억 원이잖아요. 근데 20년 전에 샀는데 20년 전에 3억 주고 샀답니다. 근데 지금 20년 동안 20억의 억 원이 됐는데 앞으로 이게 그냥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10년 있으면 또 얼마가 될지 모르죠. 그러니까 막 샀다 팔았다 하는 것보다 좋은 아파트 잘 샀으면은 가만히 그냥 행복하게 살고 있으면 알아서 올라간다 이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검단 신도시에 아파트가 분양이 당첨됐는데 제가 그 평소 꿈꾸던 이상형의 내가 이사가고 싶었던 그 조건이 다 충족되는 거예요. 근데 뭐로 또 팔고 딴 데 가고 그럽니까? 이게 그러니까 아파트도 주식하고 똑같은 점이 굉장히 많아요. 이 주식도 삼성전자 10,000원, 3만원 막 이럴 때 사서 아직까지 갖고 있었대 봐요. 몇천 배 올랐을 거 아닙니까?
옛날에는 뭐 3,000원까지 간 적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이 3,000원에 사가지고 아직까지 갖고 있었으면 이게 얼마까지 간 거예요? 몇천 배 오른 거죠. 이런 식으로 부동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분당 대형 아파트 60대 은퇴 가장의 선택은? 분당 대형 아파트 거주 60대 은퇴 가장 사례입니다. 분당에 20억 원에 육박하는 대형 아파트에 살고 있는 1주택자이다. 주택담보대출도 거의 없고 자산 규모도 작지 않지만 이미 은퇴를 해 별도의 수입이 없고 성인이 된 자녀들이 드리는 넉넉지 않은 용돈으로 생활하고 있었다. 게다가 자녀들이 출가를 준비 중이어서 당장 큰 현금이 필요했다. 그는 분당 아파트를 팔고 경기도 준외곽의 좀 더 작은 저렴한 아파트로 갈아타는 것이 어떨지 고민하고 있었다. 좀 더 정확하게는 이미 그렇게 결정한 상태였다. 이거를 쓴 분은 7분 중 자유몽이라는 분이 쓴 겁니다. 시나리오 1. 그냥 아무것도 안하고 유지, 추가 대출 검토. 현재 분당 아파트에 계속 살 경우 이사를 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다. 단점으로는 아주 오래전에 3억 원에 구매해 양도차익이 이미 17억 원이나 되는데 지금 팔지 않고 계속, 계속 가져갈 경우 언젠가 양도세가 꽤 크게 발생할 수 있다는 리스크가 있었다. 또한 당장 현금 유동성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다. 하지만 대출 규제가 몇 년 전보다 강화되긴 했지만 분당 아파트를 활용하여 대출을 받아 현금 유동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아직 많이 있다. 시나리오 2. 분당 아파트 매도, 축소, 갈아타기, 당초 계획. 물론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많다. 분당 대형 아파트를 매도하는 즉시 현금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고 이러한 현금성 자산은 증여면에서도 유리할 수 있다. 거주 비용을 절감하여 생활비를 줄일 수 있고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양도세 리스크도 없앨 수 있다. 하지만 하급지로 이사해야 하기에 거주 만족도가 떨어질 수 있다. 또한 새로운 집을 사기 위해서는 취득세 및 중개수수료 등이 발생할 것이며 무엇보다 총 자산의 크기가 줄어든다는 것이 치명적인 단점이다.
시나리오 3. 분당 아파트 매도, 비슷한 크기 물건으로 갈아타기. 이 방법은 양도차익을 한번 실현하고 매수가액을 올린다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다. 단 수입이 없는 60대 은퇴 가장으로서는 현실적으로 실행하기 힘들다. 역시 이사도 해야 하고 신규 주택에 대한 취득세 및 중개수수료도 무시할 수 없다. 시나리오 4. 축소 갈아타되 잔여 자금으로 공격적 추가 투자. 투자의 관점에서만 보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한다. 거주 비용도 줄일 수 있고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양도세 리스크도 없앨 수 있다. 현금 유동성도 확보되고 자식들에게 증여도 미리 준비할 수 있다. 또한 잔여 자금으로 공격적 분산 투자를 통해 자산의 크기를 유지 또는 키워서 앞으로의 인플레이션에도 대비할 수 있다. 하지만 복잡한 세법 공부가 필수적이고 거주 환경의 낙후 가능성, 이사비, 취득세 및 중개수수료 발생 등의 단점이 있다. 그는 어떤 선택이 가장 좋을까? 그가 원래 실행하려고 했던 축소 갈아타기, 즉 시나리오 2의 치명적 단점은 바로 자산 규모가 줄어든다는 것이다. 투자에서 기본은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몸집, 자산 규모를 키워가는 것이다. 자산 규모를 줄여버리면 당장은 현금 유동성에 숨통이 트이겠지만 다시 키우려면 몇 배의 노력이 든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선택이라고 극구 말씀드렸다. 시나리오 3은 이미 발생한 시세차익 17억 원을 양도세를 최소화하여 일단 실현하는 것이다. 바로 옆동으로 이사하는 한이 있더라도 자금 여유가 있는 사람에게는 꽤 매력적인 방법일 수 있다. 하지만 그는 당장 현금이 필요하므로 현실적으로 이 시나리오를 선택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 따라서 나는 아무것도 안 하는 시나리오 1, 그리고 작은 집으로 이사하되 남는 돈으로 재투자하는 시나리오 4를 제안했다. 그는 조언대로 분당 대형 아파트를 유지하기로 했다. 집을 안 판다는 결정도 일종의 투자활동이라고 할 수 있다.
비록 현금 흐름은 여전히 어렵지만 다양한 방법을 알아보면 어느 정도의 대출이 가능하기에 심적 안정도 얻었다. 무엇보다 하마터면 팔 뻔했던 핵심 자산인 분당 대형 아파트를 지켰다. 20년 만에 3억 원에서 20억 원이 된 이 아파트는 과연 10년 후에는 얼마가 되어 있을까? 먼 훗날 이 책을 꺼내보면서 다시 확인해보고 싶다. 60대 가장의 분당 대형 아파트 20억 원대 거주하는 분의 사연을 이렇게 읽어봤습니다. 이 사연 중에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이겁니다. 20년 만에 3억 원에서 20억 원이 된 이 아파트는 과연 10년 후에 얼마가 되어 있을까? 먼 훗날 이 책을 꺼내보면서 다시 확인해보고 싶다. 20년 만에 3억 원에서 20억이 됐는데 앞으로도 계속 오를 것 같다 이거죠. 근데 다른 책에서도 부동산 책을 읽다 보니까 분당의 아파트 값이 오르는 기간이 15년이나 걸렸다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3억짜리 별 볼 일 없는 아파트였는데 신분당선이 들어오고 막 교통호재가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걷다 분당 옆에 또 판교가 생겼잖아요. 판교의 양질의 일자리, 대기업 일자리들이 막 엄청나게 들어왔죠. 그러니까 또 분당이 또 올라가죠. 직장이 좋으니까 상업이 발달돼요. 왜냐? 이게 고임금 양질의 일자리 다니던 대기업 직원들이 막 연봉 1억짜리가 수두룩한데 이분들이 소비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상권이 발달돼요. 상권, 직장 이런 게 발달되면 교통까지 발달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 시너지 효과가 돼서 올라간 거죠. 그게 15년 걸렸답니다. 근데 이분은 초창기에 사가지고 20년 갖고 있었는데 3억 원짜리 아파트가 20억 원이 됐다. 그러니까 이 검단도, 지금 검단도 인구가 지금 입주도 다 안 하고 일부 조금 입주했죠. 그런데 검단 신도시도 지금 현재 인천 1호선이 이렇게 101역, 102역, 103역 있어요. 제가 당첨된 데 여기 102역 바로 앞에입니다. 역세권이죠. 그 다음에 이 산에서 산이 많은 산 지역을 깎아서 만든 토지이기 때문에 주변 환경이 엄청 쾌적해요. 다 녹지, 산, 공원 다 이래 뺑 도로. 그래서 제가 평소에 로망으로 여기던 우리 집 바로 앞에 전철이 있고요. 왜냐면 나이 먹어서 지하철 공짜 아닙니까? 그러면 이 전철 타고 강원도 정선까지 갈 수 있대요. 강원도 정선 가서 정선 5일장 구경하고 국밥 한 그릇 딱 먹고 올라오면 하루 딱 지나갑니다. 이 하고 싶은 거 맘대로 하기가 좋아요. 여기 바로 앞에 있으면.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숲세권이죠. 지하에 헬스클럽 있죠. 헬스클럽 운동하기 지겨우면 바깥에 산책해도 되고요. 금정산 있고 뭐 여기 무슨 산 있고 산이 7개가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에 붙어있는 산이. 그리고 여기 또 우리 집 옆에 바로 공원 옆에 체육관이 또 생긴다 그러죠. 여기 또 종합병원 부지가 있죠. 모든 게 다 있는 거예요. 상가시설 바로 쓰레빠 신고 갈 수 있는 상가시설 있죠. 요 103역에는 더 큰 상업시설이 생기죠. 103역하고 102역하고 800m 차이래요. 걷다가 거기에 인천에서 두 번째로 큰 도서관이 생기죠. 모든 거 제가 로망으로 생각했던 모든 게 여기 다 있습니다. 근데 뭐로 이 좋은 집 놔두고 다른 데 가가지고 샀다 팔았다 하면 저 같은 경우 고수들, 투자 고수들은 모르겠는데 저 같은 초보 불인이는 괜히 잘못 사면은 여기는 여기 샀어요. 그리고 1가구 2주택으로 갈아타기 했어요. 저 비과세로. 그래서 잘 갈아탔다고 좋다고 했는데 여기는 5년 지나서 1억 올랐는데 여기는 5년 지났더니 3억이 올랐어요. 그럼 이거 헛짓거리인 거죠, 이게. 그래서 좋은 입지에 좋은 환경에 좋은 집을 싸게 잘 샀다면, 물론 검단 신도시보다 좋은 데 많아요. 많은데 분당, 일산, 송도 이런 데 지금 현재 가치를 보면은 검단보다 더 좋은 환경이 많죠. 근데 미래 가치를 보면 저는 송도 이런 데보다 검단이 더 좋다고 봅니다. 미래 여러 가지 가치를 보면. 그럼 여기서 오래 살아야지, 15년 이상 살아야지 이 상승분을 충분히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 책에서 배운 거는 20년 만에 3억 원에서 20억이 됐고 앞으로 10년 후에는 얼마가 될까? 이 책을 쓴 사람도 굉장히 궁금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검단 신도시의 입주에 성공한 분들은 오래오래 좋은 환경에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아서 이 상승분까지 건강도 챙기고 좋은 환경에서 오래 살아서 건강도 챙기고 이 주택 상승분도 끝까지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